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육일 새벽 세 시 삼십팔 분입니다. 대다수 판사가 반대하는 내란전담재판부 설치법, 대다수 검사가 반대하는 검찰청 해체법, 대다수 언론인이 반대하는 정보통신망법을 통과시킨 민주당은 대다수 의사들이 반대했던 의료개혁을 밀어붙였다가 총선 말아먹고 불법 계엄으로 자폭한 윤석열의 교훈을 잊은 것 같습니다. 그 결과는 윤석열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될지 모릅니다. 권력으로 전문가들을 일시적으로 누를 수는 있지만 국민들이 생활에 불편을 겪게 되면은 여론이 전문가들 쪽으로 기울어 정권이 넘어갑니다. 윤석열판 의료개혁은 국민들이 치료에 불편을 느끼면서 의료 대란으로 변질되었습니다. 검찰청 해체로 범죄 발생률이 늘고 재판이 늦어지면은 또 내란 전담 재판부를 둘러싼 위헌 심판 등 혼란이 커지면은 사법개혁은 사법대란으로 바뀔 것입니다. 사법개혁의 의도가 정의 구현이 아니라 한 사람을 편하게 해주기 위하여 범죄자들도 편하게 해주고 국민들만 불편하게 만든 것이었구나 하고 느끼게, 느끼게 되는 순간 윤석열의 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것들은 윤석열의 불법 계엄보다 더하구나 라는 생각이 퍼지는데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장교들이 반대하는 전략으로 전쟁에서 이길 수 없듯이 모든 전문가들이 반대하는 개혁은 반드시 실패합니다. 내란 전담부 재판부 설치나 이른바 입틀막 언론규제법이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것 같지도 않습니다. 머리 나쁜 개혁은 머리 나쁜 계엄처럼 상대를 이롭게 합니다. 추미애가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든 일 등 공신, 윤석열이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든 일 등 공신이 되었듯이 정청래와 민주당은 또 누구를 대통령으로 만들려고 이러는지 궁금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두 법안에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자신과 민주당 그리고 공화국을 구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법의 지배, rule of the law와 법에 의한 지배, rule by the law는 다릅니다. 법의 지배는 법이 주인이 되어 공평하게 사람을 다스리는 것이고, 법에 의한 지배는 사람이 법을 수단화하여 편파적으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민주당의 사법개혁은 그 본질이 법에 의한 지배, 즉 위인설법, 특정한 사람을 위하여 법을 만들고 고치는 것입니다. 법과 사상의 창시자인 중국 진나라 재상 상앙은 반란을 일으켰다가 죽은 뒤에 자신이 창안한 거열형으로 한 번 더 죽었습니다. 법은 물처럼 공평하게 악을 제거한다는 뜻이고, 바이킹 말에서는 law라고 하는데 이게 영어, 영어가 되었습니다. 바이킹 말에서 나온 law는 모든 것을 제자리에 놓는다는 뜻입니다. 흔히 보수는 분열로 망하고 좌파는 자충수로 망한다고 하는데, 보수가 분열하는 것은 자주국방을 포기해가지고 이권투쟁 집단화한 데 따른 것이고, 좌파가 자충수를 두는 것은 무식하면서도 부지런하기 때문입니다.